안녕하세요. 오늘 금못하기 할 건데요. 어, 아까 전에 녹화를 했는데 제가 초보여갖고 잘못 눌렀어요. 아, 피 없어요. 아, 아, 아야, 무서워. 하야, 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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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호. 음, 나 이거 못한. 액! 어, 이래갖고 깰 수가 있나? 음, 그냥 장단기 할게요. 음, 데모타 할까? 뭐하지? 아, 휴지 찜질방이라고 있거든요. 이거 한번 해볼게요. 혹시 성공하라고 농협은행 농협은행 농협은행. 아, 내 거야 어쩌려고. 아, 이스터 이거 어쩌려고. 살려주세요. 살려줘. 아, 렉 걸려. 정신 차려. 아, 잠만요. 예, 그냥 널수부를 할게요. <laughs> 음, 진짜 널수부를 들어가자. 혹시 그거 알아고 대농 저분행 가자. 베이비 샤크 베이비 샤크. 무슨 일이고. 후원. 어, 뭔가 수석이 또. 아, 미안해. 아, 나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나 아무 짓도 안 했어. 나 아무런 짓도 안 했어. 에이, 살려줘. 나 때려봐. 나, 나 좀 때려봐. 야, 나 때려봐. 응, 차, 아이, 궁 안 차네? 젠장. 엄, 죽어! 엄, 하필이면 나 극력으로 들고 왔, 씨. 어, 야! 응예, 응예, 나 엘붕이. 죽어! 다 피해버리죠? 다 피해버리, 어, 다 피해버리죠? 다 피해버리죠? 슉, 어. 그만해! 에이, 말려주세요. 예. 아, 어, 돌아, 돌아, 가, 돌자. 아이, 야! 어.
야! 언니. 오, 오, 이겼다. 이겼다. 근데 어이없게 이기네. 어, 미스터 B. 엘, 엘 프리모. 어. 아, 살려줘. 아. 잉? 어, 뭐, 뭐야. 갑자기, 갑자기 하는 게 어딨어. 야! 이! 죽어! 엘프리모! 어, 겨우 했다. 진짜 죽을 뻔. 어, 스파이크? 날 때려, 날 때려. 어, 그만 때려. 살려주세요. 살려줘. 더 때려. 좀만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 때려. 그래, 한 번 더. 그래, 한 번 더. 그래, 그렇지. 야, 그 궁은 좀. 어, 그래, 그래. 하차 프리모, 너 이리 와. 승리. 빠바바바바. 샤크 뚜루뚜루 베이비 샤크. 비 샤크 뚜루뚜루 베이비 샤크. 어, 다 먹는 하마? 왠지 나 말하는 것 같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척 들어가자. 어디 보자. 척척. 어. 아, 어쩌라고. 속보입니다. 신입 유튜버가 임, 인성이 안 좋아. 점점점. 삐. 오. 포지, 포지, 포, G, E, G, H, G. 여기에. 아니, 적당 길이 있었어? 아니, 나 몰라. 여기로 가서. 저리가! 뭐야, 엘프니. 엄마, 나. 오케이, 제스. 난 죽어도 이제 한이 없음. 오케이. 빰빰, 빠라바바바바바바밤. 너는 죽었다. 아니, 뭐해, 너네, 야! 야, 뭐해! 아니, 우리 팀 틀. 간다!
이야. 아니, 뭐해? 아니, 우리 팀 뭐해? 아니! 어, 음, <coughs> 감기 걸렸어요. 갑자기 티엠아이를 말한다. 아, 해석 불가. <coughs> 화, 아, 어, 갑자기 왜 우리 팀, 왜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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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콜트. 콜트는 내가 처리 안 한다. 콜트는 내가 처리한다. 이 콜트 녀석, 야야야, 나 피었다. 죽어, 이놈아. 죽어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아. 오. 궁이 뻘뻘하구만. 아니, 살려줘. 제발. 야, 솔직히 쟤 죽여야지. 야, 얘들아. 아니, 아니, 야, 포탑, 포탑. 야, 포탑 때려. 야, 울팀 포탑 때려. 야, 울팀 포탑. 아니, 야! 야, 잠만 기다려. 나 하차차. 오케이, 오케이. 나 꼬리 있으면 하차 찬다. 너넨 다 죽었어. 제발. 아, 왜 안 맞아? 야, 버텨, 버텨! 버텨, 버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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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 버텨! 어. 아. 아. 계속 저거 딴 게임, 딴 게임 고르게 잠깐 멈출게요. 예, 그냥 지오메트리 대시 할게요. 점프, 점프, 지메 초보, 야, 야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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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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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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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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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 음, 아, 아야. 나는 팀의 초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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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V, V, V. 어, 점프할 뻔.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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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 V, A, E, 아, 달라마, E. 아, 오, 내려가요. 올라가요, 내려가요. 올라갔다, 내려갔다. 와! 진짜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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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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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점프! 해. 어! 으악! 깨꼬닥. 아, 뭐야, 광고. 어? 뭐야, 이게. 피파인 줄 알았네. 아. 오늘 이거 깨는 거 목표입니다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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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오리 꿰깨, 오리 꿰깨. 어, 어까, 호이야, 어. 음, 딴 맵 해야. 이 맵 해야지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맵이 더 어렵구나. 호, 호. 으악! 야, 야, 냐, 냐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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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오. 어! 아! 십일? 아, 이거 너무 어려워. 아, 이거 뭔데? 이거 뭐야? 아, 아, 오케이, 알았다. 어. 아이. 이거, 이걸 어떻게 해? 이거 십 퍼센트까지 가는 거 오늘 그냥 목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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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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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, 알았다. 아, 이거 점프했잖아. 점프했잖아.
아, 아, 웽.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아니 갑자기 이게 이, 이런 게임 특 무조건 브이아이피 칠칠칠, 브이아이피 육육육 이런 거 겁나 많이 나오 코드. 아, 좀 더 앞으로 가야 되는구나. 아. 아, 십 퍼센트 갈 수 있을까? 그냥 구 퍼센트로 할까? 근데 구 퍼센트도 안 될 것 같긴 한데. 응? 이거 왜 죽... 아, 저기서 점프하면 안 되는구나. 아, 여기서도 점프하면 안 되는데. 아, 점프하면 안 되는데. 빨리 가야겠다. 오케이. 집중 모드 갑니다. 아! 그냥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아, 마무리할게요. 아, 잠만, 잠만. 아! 잠만. 아직 시간 남았어. 와! 오케이. 오케이, 여기서 마칠게요. 끝. 안녕.